안녕하세요. 요안나입니다. 제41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오전 홀수형 실기 파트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문제를 풀기 전이시라면 이전 동영상을 참고하세요. 36번 입맛이 없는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가벼운 운동을 한 후 식사하게 한다입니다. 대상자가 편안히 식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균형 잡힌 식단을 준비합니다. 다양한 음식을 소량씩 준비해서 제공하고 대상자의 씹는 능력에 따라서 반찬을 썰어서 제공합니다. 37번 치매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바로 식사할 수 있도록 미리 가시와 뼈를 제거해 주시고 불투명 플라스틱 컵으로 음식을 제공해 주세요. 안정된 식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조용한 음악은 틀어주되 텔레비전은 끄는 게 좋겠습니다. 식탁 위에 소금이나 간장 같은 양념은 두지 않습니다. 38번 가루약을 복용하는 대상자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가루약을 복용할 때에는 숟가락에 약을 담아 물로 녹여서 먹이거나 무침 주사기를 사용합니다. 39번 물약을 복용하는 대상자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약병 뚜껑의 안쪽, 즉 깨끗한 쪽이 위를 향하도록 바닥에 놓는다입니다. 색이 변한 물약은 버리고 계량컵은 눈높이에 들고 물약을 따릅니다. 물약을 따른 후 약병 입구는 멸균 거즈나 알코올 솜으로 닦고 라벨이 젖지 않도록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 따릅니다. 40번 대상자의 귀약 투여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5번 귓구멍 측면을 따라 약이 흘러 들어가게 점적한다입니다. 귀약이 너무 차가우면 손으로 약병을 따뜻하게 하거나 약병을 잠깐 온수에 담가서 사용합니다. 약을 넣을 쪽 귀는 위로 향하게 하고 귓바퀴를 잡아당길 때에는 후상방으로 잡아당긴 후 약을 넣습니다. 약을 넣기 전에 대상자의 귓바퀴와 외이도를 닦아주시되 귓속은 닦지 않습니다.
41번 휠체어를 사용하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화장실 이용 돕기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 배뇨 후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도와준다입니다. 대상자 옆에 호출기를 두고 도움이 필요할 시 요청하도록 알려주시고 휠체어 깊숙이 앉힙니다. 발에 걸려 넘어질 우려가 있는 작은 물건, 즉 화분 같은 것은 치워주시고 왼쪽 편마비 대상자이기 때문에 휠체어는 건강한 쪽인 오른쪽에 둡니다. 42번 대상자의 침상 배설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한다입니다. 배변 후 따뜻한 수건이나 물티슈로 닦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은 후 옷을 입혀주십니다. 침상머리를 올려 배변하기 쉬운 자세를 취해주시고 배설이 어려울 때에는 미지근한 물을 항문이나 요도에 끼얹어 변의를 자극시켜줍니다. 변의를 호소하면 즉시 변기를 대어주어 변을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43번 이동변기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 움직이기 힘들어하면 안아서 변기에 앉힌다입니다. 등받이가 있는 변기를 준비하시고 변기 앞에 옆에 뒤에가 아닌 밑에 그냥 매트가 아닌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줍니다. 양쪽 발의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끔 앉혀주시고 배설 시 소리가 나는 것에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변기 밑에 화장지를 깔고 텔레비전을 켜거나 음악을 틀어주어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용변을 보게 합니다. 44번 기저귀 사용 돕는 방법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둔부의 피부색과 상처 유무를 살핀다입니다. 배뇨, 배변 시간에 맞추어 기저귀를 자주 살펴보고 젖었으면 속히 갈아줍니다. 둔부에 발적이 있으면 시설장에게 보고하고 냄새가 불쾌감을 주므로 기저귀 교환 후 환기시킵니다. 바지를 내린 후에 면 덮개를 덮는 것이 아니고 면 덮개로 덮은 후에 바지를 내려줍니다. 45번 유치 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 돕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닦는다입니다. 소변이 새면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합니다. 연결관은 눌리거나 꺾이지 않았는지 확인하시고 잠가놓지 않습니다. 금기사항이 없는 한 수분 섭취를 권장합니다. 유치 도뇨관을 삽입하고 있어도 침대에서 자유로이 움직일 수 있으며 보행도 할 수 있음을 대상자에게 알려줍니다. 46번 대상자의 머리 감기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한다입니다. 머리 감기기는 공복 식후는 피하고 추울 때는 비교적 덜 추운 낮 시간대를 이용합니다. 두피에서 모발 끝쪽으로 빗질을 해주고 따뜻한 물로 감깁니다. 두피에 염증이 있으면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합니다. 47번 두발 전용 세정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세정제를 사용한 후에 마른 수건으로 모발을 닦아 말려준다입니다. 두발 전용 세정제는 모발에 바른 후 거품이 나도록 머리를 마사지합니다. 마른 수건으로 충분히 닦아 말려주고 모발이 많이 더러워진 경우에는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여 사용합니다. 48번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물을 대야에 담은 후 손, 발을 10에서 15분간 담가 온기를 느끼게 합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이물질을 쉽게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피부에 자극을 주는 침구나 모직 의류 등은 피하고 면제품을 사용합니다. 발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게 보고합니다. 노인의 피부는 건조하여 각질이 생기기 쉬우므로 오일이나 로션 등을 발라주어야 합니다. 49번 여성 대상자 회음부 청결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목욕 담요를 마른 목골로 펴서 아랫단 가운데 부분으로 회음부를 덮어준다입니다. 다리는 누워서 무릎을 세우게 하고 둔부 밑에 방수포와 목욕 수건을 겹쳐서 깔고 변기를 밀어 넣습니다. 회음부에 남은 비눗물은 물 또는 물수건으로 닦은 후 마른 수건으로 닦아줍니다. 회음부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합니다. 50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하의 벗기는 순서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편마비 대상자는 입마 복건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입힐 때는 마비된 쪽부터 입히고 옷을 벗길 때에는 건강한 쪽부터 벗깁니다. 따라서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먼저 세우게 한 다음 엉덩이를 들어 올려 하의를 발목까지 내립니다. 그 다음 건강한 쪽인 왼쪽 다리를 빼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다리 하의를 뺍니다.
51번 이동 시 요양보호사의 신체 손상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무릎을 굽히고 몸의 무게중심을 낮추어 이동시킨다입니다. 이동 시 갑작스런 동작은 피합니다. 다리를 벌려 지지면을 넓히고 방향을 바꿀 때에는 허리를 돌리는 것이 아니고 발을 움직여 조절합니다. 대상자를 몸 가까이에 잡고 보조를 합니다. 52번 등과 넙다리 근육의 휴식을 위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아랫배와 발목 밑에 작은 베개 등을 받치면 허리와 넙다리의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53번 가파른 내리막길에서 휠체어 이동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휠체어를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입니다. 54번 1인 부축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쪽에 서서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쪽, 즉 건강한 쪽 팔을 요양보호사의 어깨에 걸치게 하고 대상자의 손목을 잡고 이송합니다. 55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균형 잡는 연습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불편한 쪽, 즉 오른쪽에 서서 지지를 해주시고 허리에 보행벨트를 착용해서 서있게 합니다. 건강한 손인 왼손으로 안전손잡이를 잡게 해주시고 똑바로 선 자세를 유지하여 걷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56번 복지용구 중에 목욕 리프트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목욕할 수 있도록 등받이 각도가 조절되어야 하고 높낮이는 자동으로 조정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속에서 사용하는 것이므로 녹이 슬지 않는 재질이어야 하고 감전 예방을 위해서 충전용 배터리만 목욕 리프트의 전원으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57번 감염 예방을 위한 위생관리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가래가 담긴 흡인병은 분비물을 버리고 1일 1회 이상 깨끗이 닦습니다. 오염된 세탁물은 장갑을 끼고 격리 장소에 따로 배출합니다. 카테터 등 고무 제품은 15분 이상 끓인 후 쟁반에 널어서 그늘에서 말립니다. 혈액이 묻은 옷은 먼저 찬물로 닦고 더운 물로 헹구어 줍니다.
58번 화재 시 대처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대피 시 계단을 이용하고 젖은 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감싸 뜨거운 공기가 코와 폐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방을 나간 다음에는 문을 닫아주고 방향을 알기 힘들 때에는 한쪽 손으로 벽을 짚고 대피합니다. 59번 전기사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플러그를 뺄 때에는 플러그를 꼭 잡고 빼줍니다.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보호용 커버는 씌워주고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개의 전기코드를 꼽지 않습니다. 이상이 있는 전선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60번 주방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5번 밀폐 용기의 냄새는 뜨거운 물을 붓고 녹차 티백을 넣어 탈취한다입니다. 기름기가 적고 음식물이 덜 묻은 그릇부터 설거지하고 요리 그릇은 뜨거운 상태에서 찬물에 담그면 깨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씻은 식기는 물기가 건조되도록 어긋나게 엎어주시고 수세미는 그물형이 더 위생적입니다. 61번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손으로 약하게 짠다입니다. 62번 당뇨병 대상자와 함께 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당뇨약과 저혈당을 대비해 사탕을 챙겨 나간다입니다. 대상자의 외출 목적을 파악하고 상황에 맞게 외출 준비를 돕습니다. 병원 진료 시 신분증 등을 준비하며 항상 다니는 병원과 대상자의 건강상태, 복약 상태를 보호자에게 확인합니다. 걸을 때에는 보폭을 작게 하고 쉬면서 천천히 이동합니다. 근무 중에는 요양보호사의 사적인 용무는 보지 않습니다. 63번 시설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기본 원칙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대상자의 환경을 쉽게 바꾸지 않고 약물 용량을 요양보호사가 임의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도록 하여 남아있는 기능을 유지하게 하고 치매라 하더라도 습관적으로 해오던 일들은 할 수 있습니다.
64번. 치매 대상자가 반복적인 행동을 할 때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반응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반복적인 행동이 해가 되지 않으면 무리하게 중단시키지 말고 치매 대상자의 주의를 다른 쪽으로 환기시켜야 되겠습니다. 65번. 치매 대상자가 식사한 것을 잊어버리고 계속 음식을 달라고 할 때의 대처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4번. 식사 준비를 위해 상추를 따러 함께 나가자고 한다입니다. 이외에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라고 친절히 얘기하거나 먹은 그릇을 확인시키고 먹었다는 것을 달력에 스스로 표시하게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66번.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치매 대상자에 대한 대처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소음을 최대한 없애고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합니다. 콩고르기 같은 단순 일거리는 반복적인 질문이나 행동, 배회를 할 때 제공해 주시고 낮에 졸게 되면 밤에 수면장애가 심해지므로 산책과 같은 야외 활동을 통해 신선한 공기를 접하며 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낮에 꾸벅꾸벅 조는 경우 말을 걸어 자극을 줘야 되겠습니다. 67번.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의 신체적 욕구를 우선적으로 해결해 줍니다. 단순한 일거리를 주어 배회 증상을 줄여주시고 창문 등 출입이 가능한 모든 곳의 문은 잠굽니다. 고향이나 가족에 대한 대화를 나누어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림으로써 정서 불안에 의한 배회를 줄여줍니다. 68번. 상황을 제시하고 올바른 요양보호사의 반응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상황과 같은 환각 증세가 보이면 치매 대상자의 감정을 우선적으로 이해하고 수용해 줘야겠습니다. 치매 대상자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아니라고 부정하거나 다투지 않습니다. 69번. 치매 대상자가 흥분했을 때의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대상자에게 왜 그랬는지 질문하거나 이상 행동에 대해서 상기시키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신체적 구속은 피하고 갑자기 움직여 대상자가 놀라게 하지 말고 천천히 안정된 태도로 움직입니다. 언어는 위협적으로 느끼지 않게 해야겠습니다.
70번 치매 대상자의 석양증후군에 대한 대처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석양증후군이 나타나는 해질녘에는 요양보호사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치매 대상자와 함께 있습니다. 따뜻한 음료수, 등 마사지, 음악 듣기 등이 잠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매 대상자는 인형, 애완동물, 익숙한 소리를 듣거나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으로 위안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이를 돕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놓거나 조명을 밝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71번 치매 대상자의 성희롱에 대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 멈추지 않으면 담당 요양보호사의 변경을 요청하겠다고 경고한다입니다.
72번 요양보호사의 적절한 공감 반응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바람직한 공감은 상대방의 말에 충분히 귀를 기울이고 그 말을 자신의 말로 요약해서 다시 한번 반복해 주는 것입니다. 73번 의사소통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대상자와 같은 눈높이에서 눈맞춤을 하고 팔과 손을 자연스럽게 놓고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자세를 취해줍니다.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가 좋겠고 좌우 표시를 할 때에는 대상자를 중심으로 합니다. 74번 대상자에 따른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75번 이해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판단력과 이해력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이야기하는 방법으로는 어려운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합니다. 몸짓, 손짓을 사용하고 실물과 그림판, 문자판을 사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불쾌감을 주는 언어를 쓰거나 아이처럼 취급하여 반말을 하지 않습니다. 76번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는 대상자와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주의력 결핍 장애 대상자와 이야기할 때에는 일단 대상자와 눈을 맞추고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제시합니다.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하여 대화하고 목표를 인식하고 단순한 활동을 먼저 제시합니다. 주의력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주의력 결핍 장애에 대한 이해를 구합니다. 메시지는 천천히 조용히 반복해 줍니다. 77번 경련 시 대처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경련 시 대상자의 머리 아래에 부드러운 것을 대주고 위험한 물건은 치워줍니다. 몸에 꽉 끼는 옷의 단추나 넥타이는 풀어주시고 침이나 거품 혹은 구토 등으로 숨을 쉴 수 없는 경우에는 대상자의 얼굴을 옆으로 돌리거나 돌려 눕혀 기도를 유지합니다. 입에 손수건 등 이물질을 넣어서는 안되겠습니다. 78번 화상 시 대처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화상을 입은 즉시 화상 부위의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15분 이상 찬물에 담가 놓습니다. 수돗물을 세게 틀면 물의 압력으로 인해 화상 입은 피부가 손상을 입을 수 있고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화상 부위를 만지거나 물집을 터뜨려서는 안되겠습니다. 79번 심폐소생술 시 가슴 압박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CPR 시 가슴 압박할 때에는 칼돌기를 압박하지 않습니다. 가슴이 약 5cm 정도 눌릴 정도로 압박하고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압박합니다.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 비율은 30대 2입니다. 80번 자동심장 충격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동심장 충격기의 쇼크 버튼은 에너지 충전이 완료된 후 눌러줍니다. 자동심장 충격기의 순서를 보면 일단 전원을 켭니다. 두 개의 패드를 부착하고 리듬을 분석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쇼크 버튼을 누릅니다. 수고하셨습니다.